유형 9번은 자, 이 삼각형의 넓이와 내접원의 반지름 사이의 관계를 알아낼 건데 잘 보세요. 자, 선생님 일단 봐. 요 원을 먼저 그릴 거야. 내접원이야. 자, 삼각형의 변에 이렇게 접하지. 변에 이렇게 접해. 자, 여기가 원에 대해서 선생님 천천히 요 원은 내접원, 삼각형의 세 변에 접한 원인, 오케이. 변에 접한 원인 내접원이고, 내접원의 중심이 내심. 그런 다음에 자, 요 세 변이 이 원에 대해서는 접선이 되는데, 얘가 접점, 여기가 접점, 얘가 접선, 여기가 접점 이렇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내심의 성질, 내심으로부터 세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 반지름과 접선이 수직, 반지름과 접선이 수직, 반지름과 접선이 수직. 자, 요 길이가 내접원의 반지름으로서 같다. 내심으로부터 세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데, 자, 뭐로서 같아? 내접원의 반지름으로 같다. 그때 이 삼각형 ABC의 넓이, 삼각형 ABC의 넓이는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의 밑변 곱하기 높이로 구했었는데, 이 삼각형 ABC의 넓이를 이번엔 어떻게 구해 볼 거냐면 마찬가지로 얘를 이용하긴 할 건데, 자, 여기가 수선이라는 것 자체가 이를 이용할 거란 말이야. 일단 우리끼리 약속할 때 각 A의 대변, 각 A가 마주보는 변이 small a, 각 B가 마주보는 변이 small b, 여기가 small c 이렇게 둔단 말이야. 근데 삼각형 ABC의 넓이, 삼각형 ABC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요렇게 한번 쪼개보는 거야. 자, 여기 내심에서 꼭지점을 요렇게 한번 이어보는 거지. 이렇게 이어봤을 때 일단 이 삼각형 ABC의 넓이를 일단 요 넓이를 먼저 구할 거야. 이 넓이. 이 넓이는 어떻게 될까? 2분의 1의 밑변 곱하기 높이 AR 이렇게 되겠지. 더하기 이번에는 요 넓이 2분의 1의 밑변이 B, 높이가 R, 2분의 1의 BR 플러스, 자, 이번에는 요 넓이 자, 2분의 1의 밑변 C 곱하기 높이 R 이렇게. 그랬더니 삼각형 ABC의 넓이가 나오더라 이거야. 다시 한번 정리할 테니까 봐봐. 어떻게 정리할 거냐면 삼각형 ABC의 넓이는, 삼각형 ABC의 넓이, S로 해도 되는데 일단 넓이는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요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봤더니 항이 3개인데 2분의 1 R이 2분의 1 R이 2분의 1 R이 공통으로 곱해져 있어서 2분의 1 R로 묶어줄 거야. 분배 법칙. A 남고 B 남고 C 남았다 이거야. 그래서 삼각형 ABC의 넓이, 선생님이 S로 한번 써줄게. 이렇게 넓이는 2분의 1에 R 내접원의 반지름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이거야. 그랬을 때 살짝 표시해 줄게. 봐봐. 얘가 삼각형의 넓이였잖아. 우리가 잘 알고 있고, 이 R은 내접원의 반지름, 내접원의 반지름 알고 있고, 얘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 둘레의 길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단 말이야. 자, 요 부분에서 되게 중요한 건 이 삼각형 ABC 저기 내접원이 주어지고 내심이 주어졌을 때, 자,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의 R 내접원의 반지름에다가 A 더하기 B 더하기 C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자, 여기까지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문제는 싹 다 어떻게 나냐면 이렇게 나는 거야. 이렇게 삼각형의 넓이, 내접원의 반지름, 그리고 이렇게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 요 셋 중에 두 개를 알려주는 거야. 삼각형의 넓이, 내접원의 반지름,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 요렇게 셋 중에 두 개를 알려주고 나머지 하나를 물어본다. 얘하고 얘를 반지름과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알려주고 얘를 물어볼 수도 있고, 얘하고 얘를 알려주고 얘를 물어볼 수도 있고, 여튼 여기까지만 잘 설명하면 된다. 여기까지 오케이. 자, 문제 살짝 보면, 자, 어떤 느낌이었는지 한번 보자고. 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아하, 봐봐. 이제 좀 전에 공부했던 걸 잘 연습한 상태라면, 아, 내심 있고 내접원 있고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 그지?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알고 있고 삼각형 ABC의 넓이를 알네. 넓이가 얼마야 지금? 12. 삼각형 ABC의 넓이를 알려줬단 말이야. 어떻게 구할 거야? 내가 여기를 R, 접점, 접점. 반지름과 접선이 수직, 반지름과 접선이 수직. 다 R이 되겠지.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렇게 쪼개서 <clears throat> 한 번 더만 살펴볼 거야. 한 번 더. 2분의 1의 5R, 2분의 1의 8R, 2분의 1의 5R을 다 더하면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겠지. 즉 2분의 1 R에 5 더하기 5 더하기 8을 했더니 삼각형의 넓이가 나왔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때 자, 시험 문제는 당연히 내접원의 반지름을 그냥 물어본 거야. 요 R을 물어본 거야. 자, 2분의 1 R에 자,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이렇게 주어졌지. 얼마야? 18. 그리고 삼각형의 넓이가 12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요렇게 약분해주면 9R이 되겠고 양변을 9로 나눠주면 R은 9분의 12가 되겠다. 약분했더니 3분의 4 이렇게 답해주면 되겠다. 오케이. 자, 이번에는 좀 전에 이렇게 내접원의 반지름과 삼각형의 넓이에 관련된 내용만 잘 알고 있다고 치면 그냥 이렇게 공식화해서 문제 풀 수도 있겠지. 잘 설명할 수 있다면. 자, 삼각형 ABC의 넓이가 57이고 내접원의 반지름 자체가 3이라고 했단 말이야. 내접원의 반지름이 3이었다고 이렇게. 그런 다음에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물어본 거야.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물어본 거야. 그걸 선생님이 L로 쓴 것뿐이야. 그러면 양변 자체를 3분의 2를 곱하겠지. L만 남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3, 1은 3, 3, 9, 27, 19 곱하기 2니까 38 이렇게 센티미터 이렇게 답을 써주면 되겠다. 여기까지. 오케이. 자, 뒤에 문제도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게 잘 봐야 돼. 자, 문제를 잘 읽어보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 주어졌지, 그지? 자, 여기가 수직이기 때문에 이 삼각형의 넓이 2분의 1의 밑변 곱하기 높이 30이라고 주어졌어. 거기다가 내접원의 반지름만 물어본 거야. 자, 잘 한번 생각해서 문제 풀어본다. 오케이.